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의 모든 컨텐츠를 대신해서 비교를 해드리는 제비TV MC 정종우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제주도를 여행 왔을 때 혹은 또 우리 도민들이 출출할 때 이동식 간식 뭐가 있을까요? 바로 김밥인데요. 제주 여행 왔는데 왜 김밥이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왜 김밥을 먹는지. 김밥이 맛있어봤자 김밥이지. 자, 그럼 김밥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포장지를 다 제거하고 이제 김밥만 꺼내놨습니다. 일단 이제 A 가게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 가게에서 가장 제일 잘 나가는 시그니처 메뉴를 달라고 했더니 이 새우김밥을 주시더라고요. 공항 근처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종이 접시 포함해서 350g. 제가 이제 맛을 볼 텐데 이거 약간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 나기도 하고 압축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씹을 때 새우살이 싹 하고 씹히는 맛. 양념 자체가 전체적으로 매콤한 맛도 나고 짠맛도 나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새우 특유의 맛 때문에 단맛도 함께 한다는 거. 여기를 이미 다녀왔던 분들에 대한 후기를 보면서 한번 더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 가장 최근에 있는 리뷰인데,
맛있어요. 김밥이랑 양념새우 컵밥 먹었는데 딱 간이 조화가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제 생각에는 좀 자극적이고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인스타용 사진 찍기다. 솔직한 리뷰가 있네 보니까
아, 왜 이렇게 짜요? 엄청 짭니다. 새우 자체가 아니고 새우 어묵 가스 같은 거 튀겨나와서.
하시면서 좋긴 좋은데 짰나 보다. 자, 두 번째 B 가게입니다. 아마 이제 제주를 와서 이제 김밥 좀 드셔보신 분들은 딱 보면 아실 거예요. 진짜 뭐 어떤 분들은 막 1시간 반씩 기다려가지고 이제 먹었다고 하는데 나름 시그니처인가 봐요. 요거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은 좋다 해서 파는 건데, 오, 끼어 팔기. 한 번 먹는 거긴 하겠지만은 맛있게 먹으면 좋으니까 많이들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았어요. 자, 그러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무게 재야죠. 무게 369g. 아까 가게보다 조금 더 많네요 보니까. 일단 먼저 한번 제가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전복김밥인데 난 당연히 안에 전복이 씹힐 줄 알았어요. 전복 없습니다. 좀 달달하고 싱거운 맛이 살짝 나네 보니까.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솔직히 얘기하자면 요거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냉정한 사람들은 난 비추. 기대치보다는 살짝 떨어진다라는 게 내 개인적인 생각이고, 리뷰 한번 보고 갈게요. 리뷰 수가 되게 많네요. 그만큼 엄청나게 왔다는 얘기잖아요. 되게 냉철하게 또 판단해 주셨네요 보니까.
후기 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별로네요. 백종원이어도 컵밥 불가.
아주 그냥 일침을 빡! 네.
코로나 때문에 매장에서 못 먹어요. 차에서 먹으면 멀미 나요. 세대째부터 물리고 맛이 없어요.
젤리 같은 느낌이야. 계란말인데 뭔가 좀 더 도토리묵처럼 약간 좀 말랑말랑하고 젤리 같은 느낌. 요건 나랑 통했네 이 사람이. 자, 그 와중에 별 5개짜리. 네, 되게 긴 리뷰를 주셨는데
약간 호불호가 있긴 것 같은데 제가 먹어본 바로는 그냥 먹으면 맥맛이라 이게 뭐지 싶은데 같이 포장해주는 간장 소스를 듬뿍 뿌려 먹었더니 신기하게 전복 맛이 확 올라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장을 딱 찍었어요. 이렇게. 내가 봤을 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 대신에 오히려 난 이게 더 맛있네. 아무튼 전복김밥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드시게 되면 아까 저와 같은 반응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 B 가게였습니다. 자, C 가게입니다. 이 중에 가장 잘 나가는 메뉴가 바로 이거 참치김밥이라고 합니다. 굵은 만큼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 무게를 좀 재도록 하겠습니다. 396g. 와, 현재까지 1등. 내용물이 와 기가 막혀요. 그치, 김밥은 이렇게 해야 되죠. 시금치, 단무지, 당근. 그렇지, 이렇게 가야 김밥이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재료를 아끼지 않고 듬뿍 넣어주셨다는 거. 근데 생각보다 너무 그냥 무난한 김밥이다. 막 와 끝내준다 라는 느낌보다 그냥 참치김밥 맛있네, 국내 크네. 자, 일단 또 어떤 리뷰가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최고예요. 뭐 또 있고.
김천보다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밥이 너무 많고 눅눅해요.
이건 뭐 이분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아주 뭐 기본적이고 스탠다드한 맛 같아요, 내가 봤을 땐.
20분 기다릴 맛은 아닌 것 같은데 20분 기다리고 먹으면 희한하게 맛있네요.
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공항 도착하셔가지고 이제 서쪽으로 이동하실 때 김밥이 좀 생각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호보다는 호보다는 누구에게나 맞춰질 수 있는 그런 맛이다. 무난하다. 이곳은 4,000원입니다. D 가게입니다. 일단 이 가게가 구제주권에 되게 일반적인 조촐한 옛날 건물의 가게예요. 근데 재밌는 건요, 이 가게가 수제비와 이 김밥, 혹은 뭐 콩국수와 이 김밥 이렇게 곁들여 먹는 이 김밥인데, 이 김밥이 유명해져가지고 우리 도민들이 아는 사람만 가는 가게라고 합니다. 여기가 꼭지 부분. 아, 그 전에 무게 재야지. 315g. ABC 가게랑 견줘봤을 때 무게가 많진 않아요. 하지만 이 내용물을 딱 보시게 되면 가운데 요게 있네. 이게 뭘까 이게? 아, 유부입니다. 유부가 있어요, 이 안에. 되게 특이한데 이거? 유부가 한 절반 들어있는데 되게 부드럽게 삶아가지고 그냥 싹 들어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 당근채를 어찌나 잘 삶으셨는지 탁 녹아버리네. 건강한 맛? 자, 일단 어떤 리뷰가 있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보통 이제 어우, 후기가 되게 좋네. 근데 오히려 이제 관광 오신 분들보다 그 인근에 사시는 분들의 얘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김밥은 so so. 작년에 먹었던 것보다는 이제 밥 양이 늘어나고 재료가 줄어든 듯.
줄어든 게 이거야? 이 정도라면은 충분히 나쁘지 않아요. 네. 이 가게는 되게 김밥도 김밥이지만 뭐 콩국수랑 수제비가 맛있다 후기가 더 많네 보니까.
독특한 김밥! 중독성 있는 맛, 수제비도 평범하게 맛있다만 맛이 그날그날 편차가 좀 있는 것 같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렇죠. 가성비 있는 김밥이고 색다른 구성물을 맛볼 수 있다라는 거. 유부와 당근이 있기 때문에 아, 말이 필요 없다. 상당히 좀 긍정적인 리뷰도 많고 걱정 어린 얘기도 있습니다. 뭐 주인이 바뀌었냐, 이전 맛이 아닌 듯. 그러니까 이제 도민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어서 이 가게입니다. 야, 여기도 아까 우리 옆에 가게랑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굵기에서도 밀리지가 않아요. 아, 난 제일 마음에 든 게 뭐냐면 우엉. 아, 난 이렇게 우엉 있는 김밥이 정말 좋더라고요, 진짜. 야, 여기 정말 김밥의 스탠다드 다 들어가 있네. 처음으로 드디어 이제 오이가 나왔어. 자, 오이, 단무지, 당근, 맛살도 있네. 계란말이, 햄, 우엉까지. 진짜 어릴 적에 먹었던 집에서 이제 엄마가 해주는 김밥. 내 어릴 적 김밥은 이런 거였어요. 우리 엄마가 해줄 때. 야, 이거는 먹어보지 않아도 상상이 간다, 이거는. 자, 먹어보겠습니다. 합격! 왜냐면 이 가게는 내가 어떻게 표현하고 싶냐면 A와 B 뭐 이렇게 되게 특색 있는 제주의 이색적인 김밥도 많지만 정말 정말 기본에 충실한 김밥. 그냥 엄마가 싸준 김밥. 소풍 갈 때 탁 먹고 가는 김밥. 금액이 착하다. 2,500원. 2,500원 이 정도면은 나 같으면 이거지 당연히. 여기 이거를 구매하러 갔을 때 그냥 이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걸로 주세요 했더니 제일 저렴한 기본 김밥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아, 이유가 있었네. 이제 그거지. 자기 가게, 자기 집 김밥은 기본에 충실하다. 자, 리뷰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리뷰가 있을지. 평점 8.5점. 와, 최고 기록인데 여기가 이제 총 이제 리뷰 건수가 5개예요. 5명이 올린 거예요. 오, 나랑 공감할 수 있는 얘기가 되게 많아 보니까. 아, 뒷글이 되게 재밌네.
바로 김밥 만들어주시고 정말 맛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옆집보다 더 맛있네요.
<laughs> 옆집이 그 다음 거예요. <laughs> 근데 무슨 말하지? 아무튼
김밥, 돈가스, 소고기, 치즈 다 맛있어요.
여기 딱 있네.
2,500원 기본 김밥 푸짐하고 맛있어요.
근데 나는 여기 진짜 나라도 여기 별점 5점 주겠다. 안 쟀네. 일단 제가 하나 먹었기 때문에 꼬다리만 따로 떨어가지고 재면 되죠. 287g. 그러니까 꼬다리 하나 내가 먹었으니까 47g. 그래서 이제 이 가게는 334g. 2,500원짜리의 이 가게였습니다. F입니다. 아까 그 리뷰의 옆집. 그 옆집이 이거예요. 이야, 옆집이다. 일단은 와, 이걸 어떻게 비교하지? 이제 팔뚝 여기 굵기, 크기, 비주얼로 제압을 하네. 여기는 저도 이제 몇 번 가봤던 기억이 있어요. 다만 좀 이제 도로변에 있다 보니까 이제 차 세우는 거 김밥집이 다 그렇지 뭐. 자, 그리고 관광객들에게도 도민분들에게도 되게 좀 알려져 있는 가게입니다. 자, 한번 봐볼게요. 그 전에 무게 재야죠, 우리. 와, 묵직하네. 자, 무게를 재겠습니다. 472g. 현재까지 1등. 지금까지 김밥 한 줄에 400g을 넘는 데가 없었는데 와, 여기는 472g. 왜 재밌는 건 아까 그 리뷰 봤죠? 옆집보다 맛있는데 얘가. 자, 그러면 어떤 구성물들이 있는지. 아유, 여기도 푸짐하네. 엄청 푸짐해. 자, 끝부분 제가 꼬다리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무슨 과일 먹는 것 같아요. 과일 먹으면 안에 과즙이 쫙 나오잖아요. 참치 마요네즈가 쫙. 이야. 근데 아까 이제 앞에 리뷰 보게 되면 옆집보다 이게 맛있다고 했는데 봐봐요. 그 옆집이 여기예요. 요거는 이제 2,500원짜리 일반 김밥, 그리고 요거는 4,500원짜리 참치김밥. 근데 맛에 대해서 평가는 몰라요. 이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는 오히려 맛은 여기가 좋아요. 왜냐? 참치가 들어갔으니까. <laughs> 아까 그 가게는 기본이잖아. 기본 김밥. 오늘 우리 김밥 콘텐츠는 가게 딱 갔을 때 베스트셀러 주세요 하니까 준 거예요. 자, 일단 리뷰를 보겠습니다. 자, 리뷰에 보니까 야, 대왕김밥이라고 많이 표현해 주시는데 제주 3대 김밥 인정.
개성 없고 특이한 거 없음 그냥 김밥 맛.
별점을 한 개 주셨는데 뭐 이분의 의견이고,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안 특이하면 뭐가 특이한 거지? 특이하잖아. 이만하잖아. 그러니까 이 리뷰는 참고만 하셔야 돼요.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아, 여기 또 이제 멸치 고추김밥이 맛있다고. 맞아 맞아. 내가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보니까. 아, 제일 동의하는 글이 하나가,
개인적으로 프리미엄 김밥의 신세계를 열어준 곳이다.
아, 동의합니다. 양으로 승부하는. 근데 또 그렇다고 또 이제 이게 비용이 막 높은 것도 아니에요. 4,500원입니다. 이 정도면은 나는 아주 큰 점수 주고 싶어요. 합격! 이제 드디어 마지막 김밥입니다. 이 김밥은 어디 김밥일까요? 딱 김밥 하게 되면은 전국적으로 어디가 딱 떠오릅니다. 김밥 천국. 김밥 천국에 있는 가장 베스트셀러 참치김밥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가격이 3,000원이에요. 아까 제가 가격을 쭉 안내드렸죠? 이제 이게 이제 3,000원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나 그거에 견주어서 보시라고 해서 저희가 이 김밥 천국의 김밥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김밥 천국 집이 맛이 뭐 운영하시는 그 주방 이모님들의 손맛에 따라 맛이 또 되게 다른데, 뭐 김밥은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 네, 그래서 우리 좀 비교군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김밥 천국 김밥. 요거는 뭐 막 흥분했나봐요. 내가 무게 재기 전에 또 먹어버렸어. 자, 일단 아까처럼 한 개 따로 재서 올리면 되니까, 자, 일단 무게를 재겠습니다. 265g 그리고 30g. 김천김밥은 이제 295g. 오늘 모아왔던 김밥 중에 가장 적은 무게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동네 김밥 천국의 리뷰 보고 가야죠. 공정하게. 야, 김밥 천국도 리뷰가 있어요. 사실 여기가 이제 저희 동네 앞인데 리뷰가 총 7개나 있네. 김밥 천국, 아, 딱 우리가 먹은 거 있네.
참치김밥 너무 맛있다. 김밥 다 맛있음. 제주도 김밥 맛집.
근처에 사시는 분 같아요. 김밥 천국에 있는 참치김밥도 나쁘지 않다. 금액이 3,000원 싸니까요. 1등은 저한테 딱 정해졌는데 오히려 3등에서 되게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3등은 D가게. 이 유부와 당근 때문에 정말 우리가 평상시에 먹어보지 못했던 김밥의 맛을 안겨줬기 때문에 제가 3등을 잡았고, 그리고 너무나 이제 망설였는데 바로 이 A가게. 굳이 제가 이 A를 왜 언급을 했냐면
왜 제주도까지 와가지고 김밥을 사 먹을까? 또 먹어보니까 이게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괜찮아요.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2위, 가장 최고의 무게를 기록했던 이 F. 이건 거의 뭐 2인분 정도 푸짐한 내용물들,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 1등인데, 1등은 제가 이제 아까 녹화를 쭉 해오면서부터 얘다. 바로 이 가게! 이 알찬 구성에 2,500원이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기본에 충실한 김밥이 이 정도 맛이면 이 가게에서 파는 소김밥, 참치김밥, 뭐 이런저런 다른 김밥들은 어마어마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가게가 오늘의 1등! 김밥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서귀포에도 되게 유명한 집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1, 2편을 나눠가지고 오늘은 제주시 김밥, 다음번에는 서귀포시 김밥으로 내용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욱더 많은 비교 컨텐츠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